80초 반 남았어요. 82초, 82초.
너무 약하게 뛴 거 아니야? 똑같이 쓰러지네. 똑같이 쓰러졌어. 똑같이 쓰러졌어. 3000 고갈주가 시작됐습니다. 1조, 2조, 3조. 5조. 박신양 가슴 밀어. 중심이 뒤에 가 있어. 탄수화물 고갈주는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5끼 내지는 9끼를 하면서 체내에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탄수화물을 이 3000m 전력주로 완전히 날려버리는 훈련입니다. 상당히 고통스러운 훈련입니다. 이 선수들이 과연 얼마나 고통스럽게 쓰러지는지 영상을 통해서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식이요법도 훈련의 일환입니다. 탄수화물 양을 줄이면 사람의 신경이 매우 날카로워지고 탄수화물이 없기 때문에 훈련을 이어가는데 상당히 힘이 듭니다. 하지만 나중에 탄수화물 공급이 되면 상당히 잘 달릴 수가 있습니다.
거의 80. 오케이. 괜찮아. 세 개.
발 조심.
가문이 옆에 있어요. 너무 땡겼는데 지금.
발 조심. 자, 30, 20, 10, 꼬리. 다 했어.
80초 남았어요. 82초, 82초.
고걸 자고 사망했어.
잘 뛰어야.
아, 집에 가.
감사합니다. 이게 됐다고?
멀쩡하네. 너무 약하게 뛴 거 아니야? 똑같이 쓰러지네. 똑같이 쓰러졌어. 똑같이 쓰러졌어. 끝까지. 아, 수고했어요. 난 안 쓰러지잖아. 봐. 튼튼한 남자는 안 쓰러져. 끝까지, 끝까지. 자, 수고했어요. 저거 안 쓰러지잖아. 열심히 안 뛰었구만.
마지막!
다 왔어! 50, 40, 30, 20, 10, 끝까지, 끝까지. 네, 수고했어요. 다 왔다. 90, 자, 80, 자, 뽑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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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봐.
그렇지.
60, 자, 50,
다 왔다.
40, 30,
끝까지, 끝까지 쳐. 끝까지 쳐.
자, 20, 10, 끝까지. 아, 수고했어요. 안 쓰러지나? 아, 이건 안 쓰러지네. <laughs> 40, 30, 20, 10, 끝까지, 끝까지. 아, 잘했어, 잘했어. 하나같이 쓰러지네. 아휴. 그렇지. 헐 좋아졌어. 그래, 뭐 중심이 앞쪽에 있어야 돼. 좋아, 좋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500 남았다, 500. 턱 당기고 팔 모양 만들고, 그렇지. 좋아.
자, 420m 남았어. 420m.
자, 한 바퀴, 자, 200까지 유지해보고, 자, 200까지 유지해. 하나, 둘. 하나, 둘.
260.
그렇지, 붙었다.
자, 250. 자, 지었자, 지었자, 지었자. 집중하고. 팔 신경 쓰고.
자, 놓지 마, 페이스 놓지 마.
눈 떠, 눈 떠. 눈 감으면 안 돼. 자, 200 남았어.
200가 그대로 붙어봐.
자, 코너 돌 때 왼팔 적게 치고, 오른팔 위주로 치고, 왼팔 적게 조금만 적게 쳐.
서서히 붙어봐, 서서히.
고개 옆으로 보고.
다 왔어, 다 왔어. 그렇지,
140, 130,
가보자.
120, 110.
자, 라스트 100.
자, 라스트 100. 다 쏟아 넣어.
쳐봐, 팔 쳐봐.
70.
팔 쳐, 그렇지, 쳐. 호흡해, 호흡해.
자, 60, 50,
끝까지, 끝까지.
40, 30,
끝까지 뛰어, 끝까지 뛰어.
20, 10.
끝까지.
꼬리. 안 쓰러지는 거 힘이 남았구만.